오늘의 부산 첫 끼.
아기.
광안리에 있는
오, 보여줘.
고옥입니다. 고옥.
오.
고.
어.
들어가, 들어가. 유후. 으, 배고파. 이야.
야! 어떡해. 열어보나요?
네. 따라라란따.
나 그거 하려다가 너무 나이 든 거 티날까봐 안 했는데. 역시 베이비붐 세대는 다르시다.
러브하우스. 김용만인가?
맞아. 90년대생 특징.
특징. 빠바바밤바. 빠라바라바바.
맛있겠다.
이게 그 광안리의 명물 고옥이라는 곳의 히스마부시입니다.
히츠마부시?
광안리의 흔한 카페 view. 응?
광안리의 흔한 카페뷰라고?
응.
그럼 저걸 보여주면 날 보여줘.
보여줬어. 야, 카페 view보다 더 이쁜 게 있네.
차가 2층으로 다녀?
아, 어. 약간 그 우리 반포대교 잠수교처럼 반포대교도 위에 있고 밑에 잠수교 있잖아.
어. 어, 어. 아, 그런 느낌?
여기도 이제 위아래로 있지.
와, 근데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아.
어?
오빠 앉아. 내가 구도 맞출게.
어디가?
잡사보?
이거 찍었어? 이거는 밀크티 초콜릿 갸또예요.
가또.
차선책이라는 카페고요. 바다뷰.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부드럽네? 엄청 부드럽네? 응.
한입 잡사봐. 맛있어?
응, 이렇게?
오, 맛있다.
맛있지? 음!
음, 오.
음!
사실 기대 안 했는데 맛있네. <laughs>
음!
우리는 참.
타이밍이 좋아. 얼마나 했지?
어떻게
<laughs>
자꾸 내 머리 쳐다보지 말라고.
나 사실 초능력 있어.
아, 초능력 있나 봐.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는지 다 보여.
그러니까. 이게 눈치가 너무 빨라도 피곤하다니까, 이게. 적당히 좀 모르는 척 하고 살아야 편해.
오빠를 사람들이 갑자기 아무도 몰라. 그럼 뭐 할 거야?
뭐 할 거냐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고? 아니면은
뭐 할 거야?
뭐 할 거냐고?
딱 그렇다는, 자고라는데 딱 그렇다는 사실을 딱 인지했어. 그럼 가장 먼저 뭐 할래?
박주리한테 가서 난 네 남자친구다.
누구신데요? 이러는 거야? 에? 처음 뵀잖아요.
기억해놓은 <laughs>
<laughs>
빡치니까. <laughs>
만약에 그러면은 그것도 무슨 신박한 작업 기술인가? 아, 에.
진짜 그러겠다.
아, 에. 이러고 할 것 같은데.
뭐지 이 또라이는. 지금 여기 그늘이라 별로 안 예뻐. 좀 더 나가서 해.
근데 나가면 눈 못 떠. 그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와, 여기 해외 아니야? 카메라로 보니까 해외네.
아, 모래 들어온다. 짠.
와, 화보다, 화보. 진짜 너무 예쁘네. 오, 바다 냄새.
좋은데? 약간 지금 추노 같을 것 같아.
오, 야, 엄청 차갑네.
차갑지?
오, 야, 너무 차가워. 아니, 너무 차갑잖아. 이렇게 하면 바로 이쁘다.
진짜.
여기로 좀만 걸어볼까?
좋아. 바닥에 모래, 아니, 조개 조심.
네. 우리 어디 가죠?
밀면 먹으러.